엄기서 시인의 자작시 낭송. 삶속의 인연.
상처 준 모난 돌, 행복 준 조약돌. 모난 돌 도랑 속 살짝 넣어 음향기 취해보네. 세월의 애잔한 소리 돌돌돌. 행복 준 조약돌 주머니 속에 넣어 만지작 만지작 정사랑 추억담 깨소금 향기로 들려주네. 봄날의 여울 일던 향기도 가을바람에 흩날리던 꽃편지 향연도 바람의 주름 페이지 하늘하늘 하하하 좋아 좋았다고. 어제 전 함께한 삶속의 여행길 님들이 있어 좋았다고.